전통 풍습 두 줄 정도도 얘기를 해줄 수 있는 memorial. 여기 약간 추모식 같은 건데 우리나라 차례나 제사를 표현할 때 항상 이 단어로 얘기를 해요. 이제 우리 조상의 묘를 방문해서 예를 갖추는 pay their respects. 해보세요. Pay their respects. 요거는 진짜 연습 많이 하셨어야 돼요. 제일 중요한 표현이 뭐였어요? 여기는 take precautions. 우리나라 뭐예요? 미리 사전 예방 조치를 취해야 된다. Take precautions. 예의주시하다. Keep an eye on. 시작. Keep an eye on. 3대 평가 요소가 뭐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가 시제, 두 번째가 형용사, 세 번째가 연결어예요. 이게 3대 평가 기준이에요. 그 세 가지가 잘 하는 사람들은 AL 주기가 너무너무 쉬워진단 말이에요. For instance, next, if not, 그런 거. 그 다음에 meanwhile. 연결 도대체 몇 개예요? 이걸.
신유형들을 이제 잘 잡아주시고.
저는 인강 듣고 있는데 피드백 굉장히 빨리 주셔서 혼자 공부하는 사람도 효율적으로 대비할 수 있게 해주시고
전략적으로 시험이 출제되는 것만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발음을 진짜 꼼꼼하게 짚어주셨고요. 의지를 갖게 되고 열심히 하게 되고.
친구가 실제로 일주일만 하고 AA를 받았어요. <laughs> 예, 그래서 저도 공부한 지 한 2주 정도 됐는데 잘 볼 것 같습니다. <laughs> 강추합니다.
2주 안에 바로 끝내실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